안녕하세요. 잼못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저는 잼못타를 한 번도 못 깬, 진, 진짜 못 깨서, 아, 잼민이를 못 깨는 타워를 못 깬 사람입니다. 진짜 저 아직도 잼민인가 봐요. 그랬기에 제가 오늘 기필코 잼민이에서 벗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쭈. 이쪽 부분은 나도 쉽지. 너무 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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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지. 지름길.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 내 잼못타 최고 기록이 어디였던가? 한 연초록이었나? 그 연두색이었던가? 한 연보라인 제 최고 잼못타 최고 기록이 제 그 연보라인과 연초 연, 연두색이었던 것 같아요. 아, 떨어진 줄 알았네.
이거는 어, 막 점프 점프를 안 해가지고 떨어지는 줄 알았네. 뭐더라? <laughs> 오, 방금 제가 방금 실수로 떠, 실, <clears throat> 실, 떨어져가지고 방금 좀 실성을 했었는데, 어우야.
다시 생각해도 너무 웃겨. 여기까지는 한 거의 다 왔. 여기서 하다가 떨어지면 제가 보통은 화나가지고 짜증나고 화나가지고 나가겠지만 이번에는 만약에 여기서 떨어져도 절대로 나가지 않겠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laughs> 그냥 떨어질 것 같아. 뭐더라 이거? 그 여기였었나? 맞다. 자. 이게 왜 떨어져? 이게 왜 떨어져? 이게 왜 떨어져? 이게 왜 떨어지죠? 이게 대체 왜 떨어지는 거지? 어. 내가 뭘 했지? 어?
네, 그래서 이번에 바로 나가겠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기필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필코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이다. 사람아, 사람아, 너도 혹시 저기 멀리 연쪽 연두에서 떨어졌니? 정말 화나겠다. 피해줘. 여기까지는 아주 쉽게, 아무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어, 되게 한참 남았군요. 괜찮아요. 저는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연, 두까지 결국 와버렸습니다. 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어, 맞아, 여기 있다. 여기 그냥 된다. 어, 여기 있다. 저기 그럼 그럼 내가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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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가 안 나네. 어.
슬라이딩 어렵겠다. 어, 뭐야? 연도라. 내가 맞아. 나 여기 저 여기 기, 기, 기. <laughs> 괜찮아. 많이 안 떨어졌어요. <laughs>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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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러분들, 진짜 저 이거 저기 깨서 지금 여기까지 한번 온 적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뭐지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설마 아니야. 나, 어? 하얀색? 하얀색인가?
저 진짜 말하지 마. 내 생각에는 노란색 같습니다. 어, 설마 또 하얀색인가? 어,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 무서워 무서워. 트롤시 재밌나요? 뭐지 이거? 오! 아 이거 이거 사라지는 것 때문에 트롤짓을 한 사람이 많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영보라 진짜 최고 기록이다. 저 진짜 최고 기록이에요 여기는. 뭐야, 미로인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그냥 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살려, 이 사람만 따라가자.
어디로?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친구들 많이 생겼고, 아니 이거.
그래? 어. 아! 하수 있다! 하수 이다! 하수 있다! 하수 있다! 하수 있다! 하수 있다! 하 아! 있다! 저 진짜 보라색 처음이야! 너무 기뻐요.
어,
진짜 피 없는데? 대기 좀 타야겠는걸? 좀
죽어. 이제 여기서 그가 기다리는 동안 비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먼 옛날에 주원이가 살았어요. 아, 이 아이는 참 뚱뚱했죠. 하지만 어느 날 주원이의 엄마가 말했어요.
주원아, 너 너무 뚱뚱한 거 아니니? 엄마보다 뚱뚱하면 어떡하니? 어, 빨리 살 빼요. 그래서 주원이는 살을 빼기로 결심했어요. 주원이는 뚱뚱한 몸- 몸매를 버리고 어, 이런 맛있는 고기를 버리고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살이 굉장히 빠졌어요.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요. 응, 주원아, 너 어떻게 엄마보다 더 살이, 살이 없을 수가 있니? 빨리 살 좀 찌려. 주원이는 생각했어요. 대체 나보고 어쩌라는 걸까? 어, 여기 아, 진짜!
Thank you. さよなら.
진짜
さよなら.
안 좋은데.
피가 바로 사라졌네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또 이야기를 만들어야겠어요.
옛날, 얼마 옛날에 깜찍 귀염 깜짝 나연이가 살았어요. 나연이는 굉장히 예뻤죠. 그녀는 대머리가 아니고 풍성했어요, 머리카락이. 그래서 그녀의 남동생인 주원이는 빡빡이었어요. 그래서 빡빡이다, 그치? 그래서 너 예쁜 누나가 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착한 나연이 주원이도 주원이에게 머리카락을 나눠줬어요. 그래, 그랬더니 주원이도 예뻐졌어요. 그렇게 그 둘은 사이좋게 지냅니다. 끝.
어느덧 이야기 한 편이 완성해나니! 체력이 다시 반칸이 되었어요.
내 위치 어디야?
혹시 모르니까 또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요?
나, 나, 나 체육
네, 뻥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방금 주원이가 억까라는 거 당했어요. <laughs> 제, 주원이 최고 기록인데.
살가지고 태가 가지고 죽었어요. 행복해. 그리고 소리가 하면
다른 애들이 뭐하고 있어?
여러분들, 저 여기서 떨어질 것 같거든요.
계속 거꾸로 하고 있어. 치?
떨어지는 거는 그래도 기념으로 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아니, 아, 난 누나 사, 나 잼게임, 나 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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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졌어! 오, 민트색! 와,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다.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다.
너 너 어, 안 하고 진짜. 아, 야, 떨어졌어요. 아, 아니, 왜, 왜 떨어졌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떨어졌어요.
어, 저 사람, 저, 어, 어. 어, 떨어질 뻔? 떨어질 뻔?
퍼펙트. 김이모 나마이마 제발 떨어지지 맙시다.
떨어지지만 맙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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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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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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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지지만 맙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떨어지지만 맙시다라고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전 계속 떨어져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 어차피 자야 되기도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사요나라 한번 할게요. 아, 하지 마, 진짜.
아, 볼래.
빠바바바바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치카노 키미로 스르. 다음에 꼭 깨도록 할게요. 바이.